아우, 힘들어라. 아. 아. 오. 네, 안녕하세요. 열라빠른달팽이입니다. 4km 러닝하고 저희 집까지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이렇게 돌아서 가도 되는데 일부러 제가 이렇게 운동할 때는 아미산 노을마루길, 예, 저기 보이는데, 예, 저기로 이렇게 올라오면은, 예, 허벅지가, 예, <laughs> 터져 나가는 느낌이 듭니다. 예, 하체 아주 중요합니다. 특히 버스 운전하시는 분들 하체 관리 필수입니다. 저랑 같이, 예, 러닝 해보지 않겠습니까? 예, 아무튼 오늘도 4km, 예, 뛰고 나니까는 무척 행복하고 기분 좋습니다. 이제 들어가서 씻고 밥 먹고 내일 또 춘희님 만나러, 예, 또 창원으로, 예, 가야 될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열라빠른달팽이였고요. 저녁 식사 아직 안 하셨으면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 예, 또 아침에 오전에 제가 올렸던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 여자친구는 스시녀입니다. 제 여자친구는 스시녀입니다. 아우, 다대포 예쁘네요. 예, 사화 이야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라빠른달팽이였고요. 항상 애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는 애청자 여러분 항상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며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열라빠른달팽이였습니다.